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게 서로 좀 인사와 격려를 해주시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곱빼기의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좀 인사를 나누실까요? 네, 곱빼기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하늘가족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분은 그래요. 주일날 한 번 예배 드리면 됐지 무슨 예배를 또 드리냐. 그런데 여러분, 곱빼기의 은혜가 있는 줄 믿어요. 예배 드릴 때마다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다양하고 풍성한지 맛본 분들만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할 때 이번엔 뒷사람들에게 바라보면서 곱빼기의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축복해 주십시오. 예, 두 번, 세 번 예배 드릴 때마다 곱빼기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리더 기도의 사람, 리더 기도의 사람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리더들에 대해서, 성경에 나온 리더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묵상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솔로몬에 관해서 참 다룰 것들이 다양해서 계속 지금 솔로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심방을 하다 보면 사업적으로 힘든 상황에 놓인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그분에게 기도 제목을 여쭤보면 나이는 들어가는데 제 이름으로 된 집을 좀 하나 얻고 싶습니다. 그래서 집을 얻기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애쓰고 수고하시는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다가 정말 하나님께 은혜로 말미암아 집을 갖게 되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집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래서 정성을 다 쏟습니다. 인테리어부터 벽지, 장판, 사소한 것 하나하나 손때를 묻혀가면서 고치고 다듬고 정성을 쏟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다가 저희가 심방을 가면은 빨리 예배 끝나고 목사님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기다렸다가 끝나기가 무섭게 목사님 잠깐 따라오세요. 그래서 안방도 보여주시고 작은 방도 보여주시고, 예, 그렇게 하면서 막 뿌듯해 하시는 걸 보니까 함께 기도했던 저희 입장에서도 참 흐뭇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솔로몬도 전 국민들을 다 모아놓고 감격적인 성전 봉헌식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집 한 채 장만해도 그 집을 바라보면 감격할 텐데 하물며 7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 성전을 건축하고 애쓰다가 드디어 마무리하게 되었으니 그 기쁨이 솔로몬에게 얼마나 컸을까요? 아버지의 소원, 자신의 소원을 이루는 아주 감격적인 날이 바로 이 건축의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그때 솔로몬은 역사의 길이 남을 뜨거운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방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이죠. 그 감동적인 성전 봉헌식이야말로 솔로몬의 많은 역사들이 있었겠지만 그 바로 이 성전 봉헌식이야말로 솔로몬 통치의 최고의 클라이막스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성전 봉헌 그 건축한 후에 솔로몬이 중요하게 했던 두 가지 일, 그 일이 무엇인가를 같이 나누면서 좀 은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고 난 후에 무엇을 했는가? 언약궤를 옮겨왔다라는 것이죠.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할 일은 언약궤를 새로 지은 성전으로 옮겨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성전이 웅장하고 화려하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가장 먼저 다윗성에 있던 언약궤를 새 성전의 지성소로 옮겨오는 의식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 주목해 볼 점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무엇인가? 열왕기상 8장 1절부터 2절을 보니까 옮겨오는 과정 가운데 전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그 자리에 함께 했고요. 또 온 백성들이 그 자리에 함께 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무엇을 하는가, 그것을 보면 그 리더십의 크기와 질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정말 사람들을 모아놓고 쓸데없는 일을 하는 리더들이 참 많아요. 예를 들어서 북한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북한 백성들이 참 불쌍한 것은 지도자들의 권력과 그 이념을 달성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동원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추운 계절에도 막 열병식에 동원돼 가지고 억지 웃음을 지으면서 막 환호하고 있는 백성들을 보면 저는 안타깝더라고요. 참 마음이 참 짠합니다. 대외적으로 선전하기 위해서 계속 동원되고 있는 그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겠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지도자 솔로몬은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남자들을 불러다 놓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오고 성전 봉헌을 주 앞에 올리고 있는 그 예식을 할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형식적인 국가 행사가 아니라 온 백성과 함께 울며 웃으며 드리는 감격적인 예배의 자리에 백성들을 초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리더가요, 공동체와 함께 예배하기 위하여, 경배하기 위하여, 찬양하기 위하여 온 우리 공동체들과 함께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간다면, 리더가 앞장서서 예배하기에 수고하고 예배하기 위해 땀 흘리고 예배를 주 앞에 온전히 드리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그 공동체한테 보인다면, 여러분, 그 공동체가 소망이 있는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쁨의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목장 식구들도 그렇죠. 예배하기에 앞장서는 목자, 그렇죠? 예배하기에 앞장서는 선교회 우리 임원들, 예배하기에 앞장서는 집사, 권사, 장로님들이 계시는 한 여러분, 그 공동체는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그렇게 했다고요? 솔로몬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언약궤를 옮겨오는 과정에서 주목해야 될 두 번째는 열왕기상 8장 5절에 보니까 언약궤를 옮겨오는 과정에서 수많은 양과 희생 제사를 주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수요일마다 우리 조광희 목사님을 통해서 구약의 제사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저희가 배우고 있는데요. 그 제사를 한마디로 요약해봐라 그러면 죄를 정결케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제사를 드린다고요? 예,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소와 양을 잡으면서 예배하는 것이죠. 그럼 성경에 보니까 5장 8절에 보니까 한두 마리 잡은 게 아니에요. 소와 양을, 무수한 소와 양을 잡으면서 주 앞에 예배로 나아가고 있는 장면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왜요? 정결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먼저 우리의 죄가 깨끗함을 받아야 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를 늘 주 앞에 해야 되겠죠. 왜요? 하나님은 정결한 자의 예배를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된 우리의 모습으로는 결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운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죄양이 되어주셔서 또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이처럼 하나님 전에 나와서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감격이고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사순절을 지키며 그 의미를 되새길까요? 바로 그런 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 그러므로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예수님을 떠올리는 겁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야, 옛날에는 정말 피의 제사를 드려서 그렇게 수고하지 않고는 주 앞으로 나갈 수 없는데, 매일매일 예배 때마다 제물을 드리며 피 흘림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이 은혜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격하는 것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할 때마다 그런 은혜를 떠올리면서요, 정말 우리 예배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성전 복원식 장면으로 돌아와서요. 자, 드디어 언약궤가 성전의 지성소에 안치되고 나니까 어떠한 현상이 일어났는가, 그 현상에 한번 집중해 볼까요? 자, 8장 10절과 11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히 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언약궤가 들어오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가득했다. 그 형상이 뭐예요? 구름이 가득했다. 구름이 가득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옛날에도 모세 때 보면 구름이 희막 안에 오게 되니까 막 가득한 구름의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구름이 희막을 가득하게 덮고 여호와의 임재가 가득히 임하는 역사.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5절에 보시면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구름이 희막 안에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그래서 그 구름이 가득한 것은 성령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요새 미세먼지 자욱하죠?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만큼 미세먼지가 가득한데 여러분 좀 생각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미세먼지가 가득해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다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야, 지금 구름이 가득하고 예수님의 성령의 영광이 지금 이곳에 가득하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좀 더 미세먼지 가득 낀 세상에서도 견딜만 하겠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이처럼 솔로몬의 성전이 그 이름대로 성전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언약궤가 놓여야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훌륭한 건축물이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그곳은 성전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양교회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처음 목양교회를 부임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주눅이 들었습니다. 목양교회 주소를 찍고 운전하고 탁 들어왔는데 성전에 들어서는 순간 제가 이 웅장한 성전에 압도됐어요. 주눅이 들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어떻게 보면 꼭 예술의 전당 같고 내가 잘못 찾아왔나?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웅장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아름답고 웅장한 이 목양교회 성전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해야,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가득해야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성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가득한 성령의 임재가 경험되어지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여러분 리더들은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반대로 목양교회 세상의 여러 건물들과 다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이곳에 성령의 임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화려한 건물도 그곳이 우리 성전만 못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그곳에는 없고 이곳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음악회를 가지 않고 이 시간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옵니까? 왜 우리가 아름다운 음악회, 화려한 건물 있는 음악회를 가지 않고 이곳에 와서 이렇게 예배를 하느냐? 바로 이곳에 성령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그걸 고백하기 때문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늘 경험하는 여러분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목장도 마찬가지죠. 목장도 작은 교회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돼야 되기 때문에 그곳이 성전인 거예요. 작은 교회인 거예요. 단지 함께 모여서 세상의 이슈들을 나누고 그냥 친교한 데만 급급하다면 그것은 목장이 아닙니다. 세상의 클럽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목장은 여러분 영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예배가 있고 찬양이 흐르며 서로를 향한 기도가 있고 간증이 넘치는 곳, 그곳이 바로 목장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리더는 세상에 알 수 없는 그 신비한 하나님의 영광이 그의 몸속에 내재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 뭔가 다르다, 저분만 바라보면 뭔가 다른 것 같아. 왜 그런가 봤더니 아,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그 중심에 하나님의 영광이 내재되어 있고 흘러 넘쳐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직분자요 리더로서, 그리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성령의 전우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늘 드러내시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마지막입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언약궤를 옮겨오고 난 후에 솔로몬이 했던 것 아주 중요한 거죠. 바로 기도 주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여호와의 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들과 마주서서 손을 높이 들고요, 그들을 대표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모습, 이 솔로몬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리더라고 한다면 적어도 자기가 이끄는 사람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정말 내가 속한 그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진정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의 중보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가정을 위해, 내가 속한 목장을 위해, 선교회를 위해, 교회를 위해서 정말 대표자로서 중보하며 무릎으로 나아가는 자세, 그것이 바로 리더의 자세라는 것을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리더는 오늘 이 기도를 좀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12장 23절의 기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여, 이 백성을 위하여 내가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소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주여, 이 백성을 위하여 내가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소서. 아멘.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리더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드려지고 있는 이 솔로몬의 기도는요, 열왕기상 8장 22절부터 53절까지 좀 깁니다. 그래서 본문으로 채택해서 다 읽지는 못하겠고요. 제가 표로 좀 만들어 봤어요. 자, 표를 보면 솔로몬의 기도가 몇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 보니까 다윗 왕실에 대한 기도, 왕과 백성을 위한 기도, 맹세에 대한 기도, 전쟁에 패할 때를 위한 기도, 죄에 대한 기도, 기근과 온역에 대한 기도, 이방인을 위한 기도, 출전을 위한 기도, 포로에 대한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참 묵상해 보니까 솔로몬이 정말 백성들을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솔로몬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기는 했으나 기도의 대부분이 바로 백성들을 위한 기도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왕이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분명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모습, 솔로몬의 기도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원래 인간이 이기적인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솔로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전을 멋들어지게 지어놓고, 야, 자신이 좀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해서, 그렇죠? 하나님께 좀 칭찬받도록 좀 그런 식으로 기도를 했을 법도 할 텐데 솔로몬 그렇게 하지 않고요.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백성들이 살다가 죄를 지을 텐데 그 죄를 짓고 성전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 죄를 용서해 달라고 중보로 나아가고 있는 솔로몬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열왕기상 8장 22절을 한번 보시면 솔로몬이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참 이 장면이 독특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쫙 펼치고 처음에는 기도를 해요. 자, 그런데 54절 한번 본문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54절 보니까 기도를 마칠 때쯤 솔로몬이 어떻게 하고 있죠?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해 기도하고 있다. 처음에는 서서 기도를 했는데 54절에 가서는 어떻게 하죠? 무릎을 꿇고 거의 엎드리다시피 손을 뻗치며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 자, 어떻게 된 것일까? 그것은 솔로몬이 기도하고 있는 그 순간 여러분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는 솔로몬의 모습. 여러분, 솔로몬의 중보 기도가 아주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의 기도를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에 성령의 임재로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중보 기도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고 중보 기도를 드릴 때 응답의 역사가, 임재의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것을 여러분 결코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공감이라는 키워드 요즘 중요하죠. 공감. 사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공감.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감성적으로 반응하는 능력, 그것이 공감이죠. 공감. 여러분, 공감하는 능력이야말로 리더가 꼭 갖추어야 할 덕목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공감하지 못하는 리더는 참 리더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좀 지나간 얘기이긴 하지만 2014년 이 표를 보시면 2014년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공직자 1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10년 뒤에 리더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는가? 1위가 무엇입니까? 소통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소통의 능력. 공감할 줄 아는 능력이었어요. 자, 6위가 뭐냐면 6위 여기 나와 있진 않아. 6위는 공감 능력이라고 아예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많은 부분에서 공감할 수 있는 리더가 참 리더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항공 일가의 얘기 아시죠? 왜 그 만행을 저질렀습니까? 왜 그 추태를 저질렀습니까? 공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어려운 직원들, 그 문제인 상처 입은 직원들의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난리를 핀 거예요. 여러분, 공감이 중요한데 정말 중보 기도야말로 최고의 공감인 줄로 믿습니다. 중보 기도야말로 공감이에요. 세상의 어떤 공감의 방법보다 정말 중보 기도가 상대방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아픔, 문제거리들이 나에게 느껴져서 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느 순간 깊이 기도하다 보면 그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여겨질 때가 있고 그 슬픔이 나의 슬픔으로 여겨질 때가 있어 눈물을 흘린 적 얼마나 많으세요? 여러분 경험하시잖아요. 반대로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떤 이름이 딱 올라져 있는 순간 그 이름을 붙잡고 어떤 질병이 있다고 기도 제목을 내놨을 때 그걸 붙잡고 기도하는데 처음에는 공감한 능력이 없다가 계속해서 그를 붙잡고 기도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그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서서히 다가올 때가 있어요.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 없었는데 중보하면 중보할수록 그 사람의 아픔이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임상준 형제 병원에 입원해서 고통받고 있을 때 우리 그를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근데 그가 휠체어를 타고 성전의 문에 들어서는 순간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그에게 달려가서 잘 왔다고 잘 왔다고. 왜 그랬을까요? 그의 아픔, 그의 상처가 느껴졌기 때문에 우린 다 그렇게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공감이야말로 중보기도야말로 공감의 시작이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향하여 깊은 공감으로 중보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번은 병원에 심방 갔는데 우리 성도님들 기도를, 성도 기도를 해주고 나가려고 그러는데 옆에 있는 그 병실에 누워있던 분이 저에게 물어요. 혹시 목사님이세요? 그러는 거예요. 예, 저 목사입니다로 소개했더니 날 위해서 기도 좀 해줄 수 있겠냐고. 그래서 혹시 교회 다니세요? 교회는 안 다니신대요. 근데 암이 좀 중하다고 말씀하시면서 날 위해서 좀 기도해 줄 수 없겠냐고 옆에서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나 봐요. 그래서 기도해 달라고 그러길래 제가 붙잡고 기도해 줬습니다. 그런데 아멘 아멘 하면서 얼마나 감격의 눈물을 흘리던지. 예. 여러분, 중보 기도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우, 제 기도하지 말아주세요. 아우, 전 싫어요. 이런 분 보신 적 있으세요? 자기를 위해 기도해 주겠다는 사람 쌍손 들고 환영합니다. 예. 중보는 누구나 받고 싶어 해요. 리더는 누구인가? 리더는, 여러분, 리더는 함께 일하는 직원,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리더예요. 그들의 아픔을 기도하는 사람이 리더라는 거예요. 그 기도를 붙잡고 나가는 사람이 리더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늘 무릎으로 반응하며 기도하는 우리 목양의 리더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휴스턴 서울교회를 갔는데 참 감격적으로 바라봤던 모습이 있었어요. 수요일 저녁 예배였는데 이렇게 모두 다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처럼 이런 의자거든요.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조금 일찍 성전에 들어갔더니 앉아서 기도하시는 게 아니라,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닥에 무릎을 꿇고 의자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분들이 몇 분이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에 분에게 물어봤어요. 저분들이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목자래요. 목자. 목자. 아니 그런데 왜 저렇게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의자에 엎드려 기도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앉는 의자에 얼굴을 파묻고 기도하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냄새 날 텐데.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바닥에 무릎을 꿇고 의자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가슴이 찡하게 다가왔는지요. 왜 그들이 기도할까요? 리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리더기 때문에 자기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심정을 가지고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니까, 야, 저들이 진짜 리더구나. 저들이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리더구나. 그런 공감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내일이면 사순절 특새가 시작됩니다. 참 기도하기 좋은 계절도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직분자라면, 여러분이 리더라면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앞에 나오셔서 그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무릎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리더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바르게 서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가 아름답게 주께로 향해 달려나간다면 그 상급을 누가 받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리더들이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늘 사모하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목양의 리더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시간 찬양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를 채워주셔서 주님의 사랑으로 주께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제목 올려드리면서.